하지불안증후군은 처방받으신 약을 꾸준히 성실하게 복용하신다면 비교적 잘 그리고 빠르게 호전을 경험할 수 있는 병에 해당합니다. 그런데 아마 하지불안증후군이라고 진단을 받았는데 증상이 잘 낫지 않아 고민이신 분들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혹시 처방받은 약 이름에 파킨슨병 약이라고 써 있어서 갑자기 덜컥 겁이 나는 바람에 약을 2, 3일 먹다가 말았다 라고 하시는 그런 분들 말고요. 정말 두세 달 이상 꾸준히 약을 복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나아지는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신다면 하지불안증후군과 너무나 비슷하지만 착각할 수 있는 이 질환, 바로 이 질환을 오히려 집중해서 치료받으셔야 할 상황일 수 있는데요. 네, 정답은 말초신경병증입니다. 말초신경병증과 하지불안증후군은 한 사람의 다리에서 동시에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흔합니다. 그런데 말초신경병증을 치료하는 바로 그 방식으로 해야만 여러분의 다리가 편안해질 수 있는데 그걸 모르고 계속 시간 낭비를 하고 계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따라서 지금 내 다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그 주범이 말초신경병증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대학병원 신경과에 가셔서 진료 및 검사를 받으시는 것입니다. 만약 말초신경병증이 맞다면 그에 알맞게 치료하시면 좋은데요. 말초신경병증이 맞다면 어떻게 치료하는지 그 방법은 제 채널 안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불안 증후군이 아니라 말초신경병증인지 확인해 보세요.